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선택도 그리고 우리 주변의 유혹과 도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용납하시고 그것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때로는 성공으로, 때로는 실패로, 때로는 우리를 높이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를 낮추기도 하시어서 그래서 우리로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묵묵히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높이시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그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토록 바라고 기도하는데도 여전히 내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가 경험하지 못하겠다면 지금 내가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아야 돼요. 진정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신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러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과 사랑이 바로 우리가 가져가야 할 성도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가 추구해야 할 가장 올바른 방식을 이 두 사람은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를 믿을 수 있는 관계, 또 그 존재와 상대방의 말을 신뢰하며 서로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조차도 아끼지 않는 사랑의 관계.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지 않으면서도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함께 세워가는 바로 이 관계가 성도의 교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교제는 단순히 함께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 함께 예배를 드린다 라고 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단순히 친목을 위하여 함께 만나 밥도 먹고 함께 활동을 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성도의 교제는 오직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이 땅의 주관자로 고백하는 그 사람들의 연합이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뤄가야 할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단과 다윗의 그 우정을 뛰어넘는 그 사랑의 관계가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일어나고 구현되어지고 실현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바로 이러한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물론 가로막는 장애물도 있어요. 아이고, 내 새끼가, 내 자녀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내가 누굴 먼저 챙기겠어? 내 남편이 지금 아프고 힘든데 내가 누굴 돌아보겠어? 내가 지금 코가 석자인데 누구한테 먼저 내가 이렇게 손을 내밀겠어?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도 찾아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마음, 내 마음에 누군가 어려움을 당하고 불행한 상황에 있을 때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의 것을 내어주어서 나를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찾아오기도 할 때 그 뜻에 순종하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것, 나에게 주신 건강, 나에게 주신 시간, 나에게 주신 달란트, 나에게 주신 열정, 나에게 주신 물질, 하나님 그것, 그것 일부를 요구할 뿐이에요. 그러나 순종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 것보다 몇십 배, 몇백 배로 우리의 삶에, 우리 자녀들에게 갚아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